안녕하십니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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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BS 이십칠 기 전속성우 김단.
EBS 이십칠 기 전속성우 류지아.
EBS 이십칠 기 전속성우 김예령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훌륭한 선생님들과 좋은 공부 환경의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본인이 가고 싶으신 방송사가 있으면 이제 그 방송사 선생님들을 찾아서 열심히 또 그 스타일을 배우고 또 피드백을 반영하는 과정이 합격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좋은 선생님과 좋은 공부 환경을 꼭 찾아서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는 다른 지망생 분들보다는 약간은 좀 더 오래 준비한 지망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. 일단은 어, 그 기간 동안 준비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은 이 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이 힘겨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저는 음, 그때그때 그 좀 안 되는 발음이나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으면은 그거를 꼭 정말 최대한 그날 안에 다 해결할 수 있도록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될 때까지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뭔가 스스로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조금 더 안 돼도 다시 다시 하면서 약간 자기 자신을 조금 이렇게 확실히 그 완성도를 높일 수 있도록 그런 훈련하는 그런 마음이, 마음 자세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. <laughs>
그러면 여러분들 다가오는 시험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지망하시는 모든 앞길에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.
네.
자, 모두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